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레고 마블 슈퍼 히어로즈 2 이번 영상은 Out of Time DLC 캐릭터 팩 캐릭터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보면은 일단은 Out of Time 캐릭터 팩에는 총 7개의 캐릭터가 있는데요. 지금 보면은 자, 헐크 2099부터 시작해서 Captain Assyria, Daredevil Noir, 아이언맨 2090, Lady Spider, Nosferata, Warmaker까지 이렇게 5개 맞죠? 5개의 캐릭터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헐크 2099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해볼게요. 자, 보면은 일단은 헐크 2099, 몸은 딱 헐크요. 헐크인데 얼굴이 이제 완전 몬스터죠? 와, 씨. 레고 캐릭터로도 비주얼이, 어우, 야, 꽤 있는, 장난 아닌데, 코믹스에서는 어떤 느낌이길래, 아니, 레고가 레고가 보통은 귀엽게 표현이 되잖아요. 근데 레고에서 이 정도로 표현이 되면은, 코믹스에서는 대체 어떻게 표현이, 어떤 비주얼인 거야? 보면은, 조금 징그럽다 하는 베놈도 요 정도 느낌까지는 아니거든? 카니지도, 아, 아니구나. 카니지도 조금 익숙해서 그렇지, 비주얼적으로는 그렇게 딱히 꿀리진 않네. 꿀리지 않네요. 카니지랑 베놈이, 아, 야. 아, 베놈도 안 꿀린다. 우리가 내가 익숙해서, 베놈 비주얼이 익숙해서 그런 거지, 막 그렇게 꿀리는 비주얼은 아니네. 그렇게 꿀리는 비주얼은 아니다. 아무튼, 어우, 야, 비주얼이 장난 아니네. 자, 보면은 얘는 보통 헐크 캐릭터가 변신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 변신이 안 됩니다. 변신이 안 되고 그냥 헐크 캐릭터 그냥 자체로만 이렇게 돼요. 그냥 헐크가 보면은 브루스 배너 버전이 있고, 이런 식으로 브루스 배너가 으아 하고 변신을 하는데,
Ready to smash.
그리고 이렇게 다시 또 브루스 배너로 돌아가죠. 하지만 우리 헐크 2099는 그런 게 없다. 그냥 이런 식으로 괴물 비주얼만 딱 있다 하는 거. 자, 보면은 프로필 한번 봅시다.
캐릭터 프로필. 2099년 존 아이젠하트는 새 헐크를 만들기 위해 비밀리에 감마 방사선을 실험하는 나이츠 오브 배너. 나는 종교의 이야기 권리를 확보하기 위해 파견된 영화 스튜디오 딜 메이커였습니다. 아이젠하트는 경찰에게 이를 신고했지만 장치가 실수로 방출되었을 때 충격파를 맞고 그 자신이 헐크가 되었습니다. 첫 등장 코믹. 2099 언리미티드 1990. 되게 오래된 캐릭터. 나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아니야. 그 나름 오래된 것 같아. 93년이면은 오래됐지. 93년이면 오래됐지. 자, 독성 보호, 핵심 속성 보면은 보호, 파기, 파기? Digging이 있네요. 그리고 벽 파괴, 불보호, 하이퍼 점프, 힘, 동굴 자르기, 벽 등반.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얘가 지금 클로 능력을 사용할 수 있나 봐요. 비주얼이 비주얼이라서 그러나? 아무튼 자, 하이퍼 점프로 하! 우와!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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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자,
Detected a crime that belongs to you.
하!
Hey, wouldn't it be great if this was the last crime ever?
후! 와우!
Nah, a girl can dream.
근처에서 와스프가 뭐라고 하는데 때려잡아야 될 것 같은데.
Hulk and Avengers toppled the Red King in glorious arena-based combat.
핫? 아무튼 요런 느낌으로 기존 헐크랑 비슷하게, 기존 헐크랑 비슷한 느낌으로 안 부서지냐? 그리고요? 그리고
A green shirt! Make sure you get me a green one.
핫?
Oh, you'll know. The Chemic.
Special move가 그냥 헐크는 Thunderclap이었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돌진이네요. 돌진하네. 돌진.
<laughs>
돌진. 대충 요런 느낌의 캐릭터다라는 거.
Bubble and squeak. No, haggis.
뭔가 싸워보고 싶은데 근처에 없나? 근처에 있을 것 같은데 맵이 안 나와. 근처에 100% 있거든요?
없나? 아, 여기 있는데 보통. 야씨, 헐크 냄새를 맡고 다들 도망갔나? 와우. 아무튼 요런 느낌이다 하는 거. 자, 다음으로 Captain Assyria. 그냥 캡틴인데? 자, 캐릭터 프로필. 캡틴 아시리아는 어스 9105라는 멀티버스에서 어벤져스의 리더입니다. 이 현실은 그 통치자인 스핑크스가 소원대로 뒤틀린 현실을 만들기 위해 카스톤의 힘을 사용했을 때 만들어졌습니다. 이 새로운 현실에서 이집트는 세계를 지배하고 심지어 아메리카도 식민지로 삼았는데 역시 여기서 이곳은 아시리아라고 불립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세계의 캡틴 아메리카인데, 그러니까 나라 이름이 아시리아라서 캡틴 아시리아구나. 그냥 똑같네요. 그냥 이름만 바뀐 거지. 이름만 바뀐 거지. 그냥 똑같은 캐릭터라고 보면 되겠네. 그냥 캡틴이네요, 그냥. 아? 뭐죠? <laughs> 귀엽다. 아무튼 이런 핫? 어우야, 방패가 빛나. 캡틴이죠, 그냥. 평범한 우리의 캡틴. 캡틴. 오, 오, 오! Special move. 근데 이거 캡틴도 이 무브가 있을 거예요.
Much commotion was heard in the palace earlier, but such events are nothing new.
그래서 아무튼 캡틴 아메리카의
Odin and his son Thor often have tremendous rows.
캡틴 아메리카다. 자, 다음으로 넘어갑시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Daredevil Noir. Daredevil Noir. 프로필 한번 봅시다. 프로필. 캐릭터 프로필. 누아르 현실의 맷 머독은 오빌 할로란이라는 인포서의 싸움에 참가하지 않은 권투 선수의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는 맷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 맷은 프랭클린 포기 넬슨이라는 탐정의 조수가 되었고 할로란을 무찌르기로 결심했습니다. Daredevil Noir 2009년이네요. Daredevil 캐릭터가 오래된 캐릭터로 알고 있는데 이 누아르 버전은 나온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아무튼 추적 그리고 하이퍼 점프가 돼? 오, 하이퍼 점프, 강화된 감각, 그리고 acrobat, 오케이, 이렇게 되네요. Daredevil 이렇게 되고 하이퍼 점프가 된다고 하는데 요렇게 하이퍼 점프가 되네요. 오!
이런 식으로 스파이더맨이랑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활공을 할 수 있다 라는 거.
Spotted a crime taking place in your area if you aren't too busy.
Daredevil이 이게 어디냐고, 어디냐고. 아, 여기 있구나. 와스프.
I seek your aid!
오!
Oh, you don't want to make me angry. You wouldn't like me when I'm angry.
오케이. 어디 갔어? 일로 와. 아, 아하. 일로 와. 하! Yes.
Oh, dear.
Yes, man. Special. 아, 뭐. Special. Special move. 아, 뭐야, 이거. 평지가 아니라서 그런가? 아, 잠깐만. 왜 이러죠? 왜 이러지? 잠깐만. 누르고 있어야 되나? 아, 누르고 있어야 되네. 이게 돌진 계열이라 가지고. 아, 아까 헐크처럼 계속 이렇게 돌진하는 거라서, 아, 이렇게 돌진하는 거였네요. 아무튼 Daredevil의 special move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뭐 하는 거 모으는 거밖에 없네요. 어우, 야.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나름 화려한 무브를 가지고 있다. 이런 느낌. 호! 호!
The Citadel
호! 약간 스파이더맨 느낌도 나죠? 이렇게 활공하는 게. 아무튼 자, 다음으로 아이언맨 2020. 보통 이런 캐릭터들이 2099던데 얘는 또 특이하게 2020이에요. 근데 2020이 2020 얼마 안 남았거든.
As a people, we may not be treated well, but at least we still have our sense of humor.
2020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캐릭터 프로필. 아르노 스타크는 어스 8410에 대한 현실에 속하며 그는 사촌인 토니 스타크로부터 스타크 산업을 상속받았습니다.
We are no monsters.
그러나 선의에 사용하는 대신에 아르노는 자신의 산업적 이익을 증가하기 위해 아이언맨 수트를 사용하고 용병일에 자신을 팝니다.
Stark Fujikawa isn't that unethical in its business practices. The employees get 2 coffee breaks a day and paid overtime after the 120th hour.
1984년 아르노 스타크. 핵심 속성 이렇게 수리, 열. 그러니까 아이언맨이 되는 거 다 되는데 은폐가 추가로 되네요.
The Citadel shield is falling. Kang's reign is at an end.
얘는
The Sakaarson will save us all.
은폐가 추가로 된다라는 거. 지금 룩은 요런 느낌인데 <laughs> 어깨 뽕이 되게 별로다. 근데 사실 내가 아이언맨 디자인을 그렇게 안 좋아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그런가? 사실 그렇게 아이언맨이 저는 그렇게 막 멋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영화에서는 그냥 조금 멋있게 나왔지.
Transpo's more suited to two hands anyway.
아무튼 아이언맨. 기존에 아이언맨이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다라는 거.
I'm yet to be complimented on the fact that I managed to get not one, not two, but three Manhattans in one world.
근데 여기서 단 한 가지 은폐. 잠깐만. 은폐가 왜 안 되지? 은폐가 돼야 될 텐데.
That's the kind of value you just don't get from other conquerors.
은폐가 왜 안 되지? 잠깐만. 뭐죠? 은폐가 된다고 여기 써 있었는데, 잠깐만, 은폐.
Hulk and Avengers toppled the Red King.
보안 카메라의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보안 카메라가 있어야 되나 봐.
Epic.
그냥 보안 카메라가 있어야지 발동이 되고, 그냥 지금 버튼을 누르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빔이나 이렇게밖에 안 돼요. 잠깐만, 이거. 이거 금색 저거 될 것 같은데.
Looks like some trouble is brewing where you are. You're like a magnet for this stuff, huh?
금색이 저 어떻게 들어가냐? 금색?
I keep getting parking tickets. Honestly, you'd think the public eye were conspiring to make some sort of profit from illegal parking.
금색 어떻게 들어가죠?
I have heard tell of a number of very interesting individuals making appearances at the Colosseum here in Sakaar.
아니, 이렇게. 잠깐만. 뭐라고 써있냐? 패셔너블 헐크?
It's like my first day. You think someone would show me how to work the machine?
이러한 것이 있군요.
People are getting all red because all they want is green t-shirts.
후!
Are you any good with these things?
아무튼 이런 느낌의 캐릭터.
I don't mean to brag or anything, but Mr.
이런 느낌의 캐릭터.
Stone said hello to me that time when I passed him on the street. Or at least I think it was Mr. Stone. It was a really busy street.
Hulk and Avengers toppled the Red King in glorious arena-based combat.
짠.
It was epic.
그 빔을 쏠 때 이런 식으로 가슴에서 쏜다. 가슴에서.
A green shirt!
보통은 아이언맨 시리즈가 빔 쏠 때 손에서 쐈잖아요.
Make sure you get me a new one. Oh, you'll know. It can't be.
근데 얘는 가슴에서 쏜다. 이게 좀 다른 점이네요. 어우, 야, 좋았어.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Lady Spider.
Lady Spider. 자, 캐릭터 프로필.
I've noticed a number of people complaining that the roads in Chronopolis are a bit of a mess.
어스 803이라는 현실에서 산업혁명 시기에 태어난 메이 라일리는 벽을 오를 수 있는 네팔의 기계수트를 만들었고, 이는 거미줄도 쓸 수 있습니다.
Yet no one seems to mention all the centuries-old pyramids I brought over in one piece.
무도회에서 일렉트로의 인질이 된 시장을 구출할 때 수트를 사용한 것을 계기로 대중에게 Lady Spider라는 페르소나가 소개되었습니다.
Just saying.
라고 되어 있고요. 이 스파이더버스 2015년 comics에서 처음 나왔네요. 되게 최근에 나온 캐릭터네.
Apparently, there's some shady kidnapping rackets going on down in the maintenance tunnels.
핵심 속성은 하이퍼 점프, 수리, 수리가 되네? 똑똑한 애인가 보다. 그리고 테크놀로지 이렇게 되네요. Lady Spider.
Lots more two hands around than normal.
자, Lady Spider, 룩이 이런 느낌이네요. 이런 느낌.
Things were going downhill in Asgard long before Surtur.
깜짝이야.
For one thing, my preferred brand of armor polish was discontinued.
아무튼 격투는 기존 스파이더맨이랑 약간 비슷하게 하는 것 같아요. 비슷하게 하는 것 같고. 그리고 평소에는 이런 식으로 거미줄을 사용한다.
Bubble and squeak. No, haggis.
오우야, 오, special move가, 오, special move, 오, 좋았다.
Coconut cream pie. No.
참신했다. Special move 참신했네요. 참신했다. 완전, 말 그대로 spin move네, spin move. 오! 믹서기인데? 완전 갈아버리는데? 갈아버려! 아, 믹서기야, 믹서기. 갈아버려, 갈아버려. 갈아버려. 핫, 핫, 핫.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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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역시나 스파이더맨이니까 이런 식으로 활공 가능하죠. 가능해버리기. 이렇게 활공해버리기. 어쩌, 어쩌.
Every day's great at Alchemax.
핫.
Where's my personal holographic assistant when I need him?
짠.
Busy, busy, busy.
아무튼 스파이더, 레이디 스파이더였습니다.
Did you know Alchemax has been going since 2013?
자, 다음으로 Nosferata.
Or was it 1992?
Nosferata 어떤 캐릭터인가요? 캐릭터 프로필. Nosferata는 Shaper of Worlds가 만든 세계인 유어스에서 살고 있으며 캡틴 아발론이 Champions of the Realm을 결성했을 때 호출되었습니다. 그렇게 설명이 좀 부실한데?
Two coffee breaks a day, and overtime after the 120th hour.
첫 등장 코믹 더 실드 2000년. 아무튼 2000년에 처음 나온 캐릭터고, 포털 만들기, 마법사 캐릭터인가 보다. 마인드 컨트롤. 지금 핵심 속성 보니까 마법사 캐릭터네요. 열, Acrobat, Rune Thrashing, 표적, 텔레포, 아, 마법사 캐릭터네.
Another wonderful day in Chronopolis.
You can do it, Avengers.
해볼까요?
I believe in you. Even if your actions aren't directly authorized by Alchemax.
자, 이런 식으로 기본 공격은 이런 식으로 마법 공격을 하고요.
I was never in this much danger before, Chronopolis.
공격을 할 때,
Oh, shock. Oh, shock. Oh, shock.
요런 식으로, 아, 재밌게 공격을 하네.
I don't mean to brag or anything, but Mr.
야, 캐릭터 갖고 노는 거 보세요.
Stone said hello to me that time when I passed him on the street.
꽤 강력한 캐릭터인가 본데?
Or at least I think it was Mr. Stone. It was a really busy street.
자, 그리고 찍어버리기.
Did you know Alchemax has been going since 20?
오! 오, 빔이! 오! 느낌 있어. 느낌 있네요. 느낌 있어. 이제까지 빔이 그냥, 아이언맨 빔처럼 그냥 일직선으로 쭉 나가는 그런 빔으로 구현이 됐는데, 얘는, 아유, 느낌있게, 아주 느낌있게 지금 빔이 발사가 되네요.
What's going on
그냥 두 손으로 그냥 하는 것도 좋은데, 두 손으로 그냥 발사할 때 계속 움직이는 게, 느낌 있네요.
Where is my personal holographic assistant when I need him?
캐릭터 좋았어. 아, 좋았다, 좋았다.
Is that right?
캐릭터 좋았네요. 좋았다.
I believe in even if your actions aren't directly.
근데 나는 거? 아, 뭐야, 나는 거, 아. 아, 이거 캐릭터 느낌 있게 만들었는데, 나는 게 안 돼버리네. 아, 이거 당연히 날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아, 이거.
Every day's great at Alchemax.
캐릭터 성능은 괜찮게 만들었는데 이게 나는 게 안 돼버리네. 아, 그래가지고 조금 약간 부족한 감이 있는데, 괜찮아요. 어쩔 수 없죠. 좀 나는 캐릭터 또 너무 많으면은 귀찮아.
Oh, <laughs> that just makes me feel so calm and serene.
아무튼 Nosferata였고요. 다음으로 Warmaker 마지막이네요.
Calm and serene.
Warmaker.
You ever get nervous when you walk on those transparent sidewalks?
자, Warmaker. 자, 룩은 요런 느낌의 캐릭터고요.
No. Me neither.
자, 프로필 보면 Warmaker는 Shape of Worlds가 만든 세계인 유어스, 아, 뭐야, 아까 Nosferata랑 똑같은데? 되게 성의 없게 만들어. 야, 너무 성의 없잖아.
Shield disappearing this whole thing is nearly over.
설명 너무 성의 없는데? 자, 전기보호, 비행, 전기, 벽파괴, 하이퍼. 아, 얘가 힘이 굉장히 센 캐릭터인가봐요. Warmaker.
I keep getting parking tickets.
자,
Honestly, you'd think the public eye were conspiring to make some sort of profit off parking.
자. Warmaker 공격이 직접 공격일 줄 알았는데 이런 식으로 전기를 쏴버리네요. 예상외였어. 예상외였어. 반전이었어.
I was never in this much danger before, Chronopolis.
그리고 근접 공격 할 줄 알았는데 원거리 공격으로 이렇게 전기를?
You can do it, Avengers. I believe in you. Even if your actions aren't technically authorized by Alchemax.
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야? 날 수가 있어?
Is that right?
아니, 아까 Nosferata가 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아니 걔는 못 날았거든요. <laughs> 근데 얘는 딱 생겨보면은 그냥 근접 캐릭터처럼 생겼단 말이야. 나
Apparently, there's some shady kidnapping rackets going on down in the maintenance tunnels.
그런 줄 알았거든. 근데 날아버리네요. 오, 날아버리네. 이런 식으로 날면서 지지직거리는 거는 되게 좀 시끄럽긴 하다.
Sidewalks? What?
야, 찍어버리기. 느낌 있네. 느낌 있어요. 와우, 느낌 있게 만들었네. 핫! 일로 와. 핫! 일로 와. 전기로 지져버리기. 차들 다 없애버리기. 없애버리기. 아무튼 요러한 느낌의 캐릭터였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없죠? 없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 Out of Time 캐릭터 팩 DLC 캐릭터 소개를 해봤고요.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그리고 다음 영상에 원하는 캐릭터가 있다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적극 반영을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